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입니다. 오늘은 어떤 정보를 좀 이렇게 드리기보다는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정말 많은 질문을 저한테 해주세요. 그 질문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많은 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무언가를 키우기 위해서 가장 많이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요. 그냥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위에 있는 구피가 있죠. 구피, 코리도라스, 그 다음에 네온테트라, 이렇게 열대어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을 키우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 어떤 게 필요할까요? 여기 있는 여과기, 산소가 공급이 되고 발생이 되겠죠. 그리고 사료, 물, 어항, 수조, 그 다음에 수질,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있겠죠. 많은 분들께서 가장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놓치신 후에 그 다음에 질문이나 아니면은 궁금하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질문하는 거겠죠. 저 역시도 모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고 찾아보고 자료를 토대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권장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정답일 수도 있지만 정답이 아닐 확률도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분들에게 제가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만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려요. 왜일까요? 이 친구를 키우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이 지켜져야지만 얘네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몰라도 돼요, 사실. 저 역시도 거북이도 폐사를 시켰었고 폐렴도 걸렸었고요. 감기, 콧물, 위에 붕 뜨는 현상들 다 경험을 했어요. 눈병 걸렸고요. 입 옆에가 찢어져 있는 부분들도 감염돼가지고 피부병도 걸렸었고요. 제가 처음에 키웠을 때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사실. 카페나 유튜브 그런 있는 것도 몰랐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나눠줘야 되는데 누가 그런 걸 알려주겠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이 속상한 적도 많았고요. 어떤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폐사가 됐어요. 근데 왜 죽은지 몰라요. 그러면은 당연히 내가 못 키웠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생명을 위험하게 만든 거죠. 내 자신이 못 키웠기 때문에. 내 자신이 정보를 알고 어떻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알았으면은 당연히 그럴 일도 없었겠죠. 감기가 왜 걸릴까요? 감기가.
온도가 낮고 기온이 차갑고 물속에 수온이 낮기 때문에 감기가 걸리는 거죠. 수많은 분들이 그걸 다 아실 거예요. 얘가 감기 걸리는 이유는 사람도 똑같은 거예요. 추운 곳에서 자고 바깥에 한겨울에 춥게 있고 계속해서 밖에 서 있는다고 가정해봐요. 당연히 감기가 걸릴 수밖에 없는 거죠. 감기가 걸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지 말아 달라는 거예요, 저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아, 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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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떤 게 부족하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어떤 게 왜 부족할까요? 라고 제가 물어보진 않아요. 그분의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맞춰서 키우시는 거죠. 근데 환경에 맞춰서 어느 정도는 기본 베이스대로 맞춰서 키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케이스도 있어요. 등기구 없어도 돼요. 처음에 못 살 수도 있죠. 2주건 3주건 못 살 수도 있어요. 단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강제로 햇빛에다가 야생처럼 일광욕을 직방으로 때려주지 않는 이상, 햇빛을 직방으로 등갑에다가 때려주지 않는 이상은 효과가 없는 거죠. 대부분이 거실이나 방에서 저처럼 이렇게 키우세요. 그러면은 그 거북이들을 일광욕을 창문을 통해서 식혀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일광욕을 식혀주면 당연히 좋죠. 하지만 그렇게 안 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UVB 램프가 필요하다는 걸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했던 거였고요. 기본적인 부분이에요. 얘가 등갑이 단단해지고 좋은 영향을 받기 위해서 요게 필요한 거예요. 이게 무조건 있어야 될까요? 이거를 못 샀는데 어떡할까요? 라기보다는 거북이를 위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가장 기본적인 부분만 잘 신경 써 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본에 충실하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좀 예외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환경을 맞춰줄 수 있는데 수질이 급격하게 나빠진다던가 수질을 못 맞춘다던가 그런 부분들도 있겠죠. 근데 저는 거북이를 키우면서 굳이 수질을 청정 지역으로처럼 만들어주고 야생에서처럼 키워야 되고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주면 당연히 좋은데 그렇지 못할 케이스도 우리 거북이는 면역이 좋기 때문에 잘 살긴 해요, 사실. 근데 도저히 안 될 때, 도저히 환경이 너무나 안 좋아질 때 우리 거북이가 몸이 안 좋아지고 상태가 안 좋아지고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결국 폐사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 과정과 시간이 항상 얘한테 주어지고 집사님들한테 주어져요. 근데 그 시간 동안 어떻게 꾸미고 어떻게 관리해 주느냐에 따라서 얘의 생사가 결정이 되는 거죠. 기본적인 부분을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필요해요, 요게 필요해요, 요게 필요해요, 요게 필요해요. 다 필요 없고 그냥 물에서만 키우셔도 돼요, 사실. 근데 얘네가 쉽게 감기에 걸리진 않지만 최악의 환경이 됐을 때는 감기에 걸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잘 키우기 위해서, 얘네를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기본적인 부분을 권장을 드리는 거고 참고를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꼭 그게 정답이 아니지만 그래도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건강하게 거북이를 건강하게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거북이가 잘 컸으면 좋겠고, 잘 성장을 했으면 좋겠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